코리아 둘레길 해파랑길 770km 2021년 9월 10일부터 17박 18일 일정으로 부산 남구 오륙도에서 6시부터 출발을 해서 오늘 9월 27일 오후 12시쯤 됐는데요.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18일 여정 동안 많은 것을 보고 또 많은 것을 깨닫고 많은 것을 얻고 왔는데요. 참 어떻게 그거를 말로 표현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또 더구나 또 지금은 도착을 했으니까 얼른 쉬고 싶은 마음, 그냥 빨리 집에 가고 싶은 마음, 하룻밤 이틀밤 이제 자고 일어나면은 머릿속에 뭔가가 또 하나 두 개 정리가 되겠죠. 그래도 이렇게 또 17박 18일 동안 해파랑길 770km를 걷는데 또 응원을 해주고 격려해준 많은 또 우리 회원님들, 제자분들, 또 강원도민일보, 또 바이오핏, 레키, 주찬양교회, 한마음교회 모든 분들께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끝났다고 끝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고 무작정 어디를 걸으러 간다는 건 또 아닌 것 같고, 그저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건강하게 걸을 수 있도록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걷기는 재미가 있어서 걷는 게 아니라, 재미가 없다고 또 안 걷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서 걷는다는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모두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더구나 이런 코로나 시국에는 건강하게 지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길 위에서 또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